안녕하세요. 오늘은 이 검색 인간의 유튜버 출사표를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. 유튜브 제대로 하려고요. 일단 제 유튜브 운영 목적은 뭐든지 목적이 있어야 되잖아요. 첫 번째는 수익이에요. 뭔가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을 도와주고 그 사람이 필요한 걸 주고 수익 창출하는 거. 물론 적당히 받을 거예요. 두 번째는 관심과 재미입니다. 제가 원래는 게시판에 글 쓰는 걸 되게 좋아했어요. 그래가지고 예전에는 하루 종일그 게시판에 글만 쓰기도 했어요. 네, 그러니까 리플 받는 걸 되게 좋아했어요. 그 다음 세 번째는 퍼셀러 브랜딩 나 알리기요. 어, 요즘은 그 영향력이 돈이 되는 시대라고 해요. 일단은 나를 많이 알리고 싶어요. 이게 세 가지가 제 운영 목적입니다. 돈 버는 거랑 재미, 세 번째는 네, 나 알리기. 그래서 제가 어떻게 할 거냐면은요. 단위템 유튜버를 봤어. 유튜브를 봤어요. 유튜브 보니까 거의 하루 하루 일과 중에 거의 한30% 정도가 유튜브 찍는데 거의 할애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그렇게 하려고요. 네. 일단 제가 생각하는 일정입니다. 유튜브를 찍으려면은 제가 5시에 일어나야 돼요. 왜냐면 요음달부터 어, 6시에 뭐 운동 끊었거든요. 네, 6시부터 7시까지 운동! 하고 어... 8시까지 회사에 가가지고 그... 영상을 찍을 거예요 1시간 정도 물론 1시간 찍는다고 해서 1시간짜리 영상이 아니라 5분에서 10분짜리 영상을 찍는데 1시간 정도가 될것 같아요 그 다음에 열심히 일합니다 그리고 점심을 이제 안 먹을 거예요 점심시간에 영상 편집을 할 거예요 밴믹스란 프로그램이 있어요 요게 그 되게 쉽거든요 요거로 영상 자른 다음에 그다음에 브리라는 프로그램이 있어요. 요게 자막다는 프로그램인데요. 요걸로 음성이 없는 구간을 다 잘라 줄 수가 있어요. 그니까 오디오가 비는 부분을 다 없애 줄 수가 있어요. 만약에 제가 설렁설렁 해 가지고 10분 말했잖아요. 중간에 제가 그 말이 쉬인 그런 시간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. 그런 것들을 다 없애 줄 수가 있습니다. 그다음에 자막을 다달 거예요. 그리고 여기다가 이미지랑 음악 넣고, 음악은 되게 작게 나올 거예요. 그 다음에 오프닝이랑, 이렇게 자르고 자막 넣은 영상이랑, 아트로랑 취합하고 인코딩 걸 거예요. 그럼 점심에 이게 끝납니다. 그리고 또 열심히 일하고, 6시부터 이제 업로드를 예약받는 거예요. 이제 업로드 시간은 앞으로 저녁 10시가 될 겁니다. 9시는 너무 경쟁이 치열한 것 같고, 네, 저녁 10시로 할 거예요. 제목이랑 설명 넣고, 태그 넣고, 그 다음에, 이게 업로드할 때좀 시간이 걸려요. 그때 망고부단는 프로그램으로 썸네일을 만들 거예요. 썸네일. 맞춤형 이미지죠. 처음에 사람들이 제 영상을 클릭할 때 그런 기준이 되는 영상입니다. 아니, 영상이 아니라 이미지죠. 그리고 영상 업로드 예약하고 7시부터는 8시까지 자료조사할 거예요. 키워드랑 주제 선정하고 자료조사하고 그 다음에 뼈대를 만들고요. 어떤 순서로 얘기를 할지. 그 다음 한글 문서를 작성을 할 거예요. 요렇게 하고, 네, 뭐, 여러가지 하다가, 한시에 잠을 잡니다. 이렇게, 유튜브를 할 거예요. 네, 몇 시간을 소모, 하는 거예요. 그러면은, 1 시간, 2 시간, 3 시간, 4 시간. 약 하루에 5분에서 10분짜리 영상 하나를 만드는데, 4 시간 정도를 소모할 예정입니다. 그럼, 그전에는 영상을 어떻게 찍었냐? 어, 그전에 찍은 영상들은, 편집이 없었어요. 그리고, 이거, 그, 한글 문서 쓰는데 한 30분이면 됐거든요. 그래서, 문서 쓰는데 30분, 영상 찍는데 또 30분, 그리고 썸네일 만들어서 올리는데 한 30분? 그래서, 그동안에 한, 한 시간 반 정도면은 영상 하나 올렸거든요. 지금까지는요. 앞으로는 한, 지금보다 한두배 정도의 시간을 투자해가지고, 볼만한 영상 만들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은, 내일부터 봬요